제가 지금 청문회가 아닌데 예산결산위원회에서 이런 질문 꼭 받아야 되는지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예산결산위원회에서 국무위원의 딸을 물어본단 말입니까?
국정 전반이
그게 어떤 국정 전반입니까? 그게?
지금 얘기하는데 이렇게 끼어들어서 하시면 되겠습니까? 예산결산위원회에서 이런 질문이 적절하니 안 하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국무위원으로서 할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의문을 가질 수 있죠.
아까 법무부 장관님께 질문하려다가 중단됐는데요. 그 인사청문회 때 자녀분 논문이 이제 굉장히 사회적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논란이 또 됐는데 자녀가 쓴 기고문 중에 국제 전기 전자 에너지 협회라고 하는 굉장히 권위 있는 그런 그 협회에다가 IEEE라고 하는 데다 기고한 기고문이 삭제가 된 거 아시나요?
위원님, 제가 지금 청문회가 아닌데 예산결산위원회에서 이런 질문 꼭 받아야 되는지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저는 이제 교육, 사실은 제가 이제 교육과 관련돼서 활동하고 있고 저는 국민의 또 관심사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제 자녀에 관한 거잖아요. 예산에 관한 거고요.
지금 전 법무, 네?
그러니까 제가 답을 드리겠다는 말씀 드릴게요. 네, 제가 답을 드리겠다는 말씀.
아, 네. 그러니까 아시냐고 물어본 거잖아요.
제가 답을 좀 드릴 기회 주시겠습니까?
아니, 아시냐고 물어봤으니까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답변하세요.
자, 법무부 장관님.
아니, 제가 지금 보도를 보고요. 전화해서 이게 뭔지 물어봤습니다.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답을 좀 드릴까요?
아니, 법무부 장관님.
제가 아시냐고 물어봤는데, 지금 제 질문 시간이 이렇게 막 가고 있잖아요.
국회의원, 아니, 잠깐만요. 시간을 좀 중단시켜. 국회의원의 질의는 여야를 막론하고 국민을 대신해서 질의하는 것이고 예산결산위원회라고 해서 예산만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국정 전반이
예산결산위원회에서 국무위원의 딸을 물어본단 말입니까? 그게 어떤 국정 전반입니까? 그게?
지금 얘기하는데 이렇게 끼어들어서 하시면 되겠습니까? 국정 전반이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예산이 들어가는 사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예산결산위원회에서 예산과 꼭 해당되지 않는 질문 같은 것도 하게 되는 겁니다. 예산은 숫자로 쓰여진 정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책을 결정하는데 여러 가지 현안들에 대해서 입장을 이야기하고 입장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거를 물어보는데 예산결산위원회에서 이런 답변, 이런 질문이 적절하니 안 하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국무위원으로서 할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의문을 가질 수 있죠. 그러지 않습니까?
의문은
그건 의문은 가지세요.
제가 얘기할 수
그거는
그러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본인이 갖는 거고,
질문에 답변하세요.
제가 답변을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원장님.
의문은 혼자 가지시고요. 질문에 답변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질문에 답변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사실 제가 이 얘기를 한 건 지금 전임 법무부 장관의 자녀 교육에 대해서도 사실 전 국민적 관심사가 됐습니다.
자, 이제 질의 진행하세요.
현임 법무부 장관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답을 드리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청문회 때 분명히 이 문제가 제기됐을 때 카피킬러 작동 결과 문제 없다, 표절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결과가 나왔으니까 그 해당 협회에서 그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사과할 의사가 있는지 기회를 저는 드리려고 사실 이 얘기를 꺼낸 겁니다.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니요. 제가 답을 드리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제가 답을 드리면 되겠습니까?
네, 네. 사과할 의사가 없으십니까?
제가 이거 확인해 봤는데 표절 때문이 아니고요. 제 딸이 그 글을 게재할 때 미성년자로서 단독으로 대리인이 없이 했기 때문에 그 IEEE와 맺은, 제 딸과 맺은 저작권 협정이 무효라는 이유로, 아니 제 딸에 대한 저작권이 없다는 이유로 그걸 내리겠다고 저희한테 알려왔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문서는 저작권 문제로, 저작권
9월에. 그러면 그것이 지금 제가 사과할 문제는 아니죠.
문제고요.
아니, 제 딸에 대한 저작권이 IEEE가 없다는 이유로 내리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제 딸이 글을 올릴 때 제 딸이 미성년자였기 때문에 IEEE와 제 딸 사이에 있는 협정이 무효다. 그렇기 때문에 내리겠.
미성년자인 나경원 의원 아들도 IEEE에다가
그런데 제가 대리인으로서, 그건 대리인이 있었을 때고요.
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하시지 말고요.
아니요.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나중에 얘기하세요. 그러면 저는 기회를 드리려고 했는데 거절하셨으니까 나중에 확인해 보십시오.
정확하게 제가 말하는 겁니다. 아니, 정확하게 제가 증인으로 선서하고 말하는 건데요.
다음에 그 행안부 장관님께 다 시간이 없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말하다가 말하시면 안 되죠.
저 PT 한번 보세요. PT. 행안부 장관님은 판사님이시니까 너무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지금 운영위에서 대통령실이 일관되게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지금 행안부 장관님은 정확한 의미에서 이 실체적 진실이라는 게 법에 규정돼 있는 조치들을 제대로 이행했는가 안 했는가를 이제 따져보는 거죠. 행안부 장관님은 정부조직법 34조, 그다음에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6조를 위반하신 겁니다. 정확하게.
자, 이제 정리해 주십시오.
거기에 합당한 법적, 정치적 책임을 지셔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의견이 없으실 거라고 봅니다. 판사를 하셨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뭐 답변하실 내용은 없으시죠? 네.
위원장님, 제가 답변하다 말았는데요. 조금 뭐 30초만 시간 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답변 기회 드릴 텐데 어떤 질의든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 예산결산위원회는 예산을 다루는 위원회인데 예산을 다루려면 예산이라고 하는 것이 숫자로 쓴 정책 아닙니까?
예산이 법무장관 딸 논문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래서 모든 일을 다 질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의에 대해서 답변만 하면 되지 그렇게 사족을 달아서 이야기할 것은 아닙니다.
예, 위원님께서 아까 말씀한 제 말을 끊으셨는데요.
예, 답변하십시오.
그 취지가 표절 문제가 아니라 제 딸이 혼자서 그 글을 게재했는데 그때 대리인 없이 그 IEEE 측과 저작권 협정을 맺은 겁니다. 자기 글에 대해서. 근데 IEEE 측에서는 그게 대리인 없이 단독으로 한 게 드러났기 때문에, 확인됐기 때문에 제 딸 글에 대한 저작권들이 자기가 없다, 유효하지 않기 때문에 그 글을 내리겠다고 저희한테 9월에 이메일로 알려왔습니다. 그게 아마 지금 언론에서 시사인에서 오늘 보고 쓴 것 같아요. 그게 전부입니다.